오늘은 어디에 온 건가요, 띠라노님?
여기는 상수동에 있는 당인리 발전소입니다.
오늘 발전소에 무슨 일로?
발전소가 지하로 들어가면서 이쪽에 기존에 있던 발전소가 공원이 됐습니다. 그래서 1차 개장을 했는데 저희가 또 동네 한 바퀴 코너로서 이 공원을 한번 구경시켜 드리러 왔습니다.
네, <laughs> 그렇군요.
Let's go! 어?
왜?
돗자리 갖고 왔어요.
돗자리 깔을 거야? 벤치 있지 않을까?
그렇지?
오빠, 거기 서봐. 사진 찍자. 저기 옛날 발전소인가요?
아, 네. 저기가 예전에 지상에 있던 다 발전소였는데 이게 다 이쪽에 보시면은 큰 건물 밑으로, 땅속 밑으로 들어가 있어요.
우와.
그러면서 기존의 저쪽 시설은 노후화돼서 정지가 됐습니다. 운영하진 않고 이제 그거를 이제 좀 더 시민들에게 공개함으로써 발전소에 대한 이미지를 개선시키기 위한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죠.
Mapo 홍보대사 같네?
그러게요. 사진 한번. 지금 이게 4월에 개장을 해서 아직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. 지금 오시면, 네.
확실한가요?
지금 오시면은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
우와. 태워줄 거야? 아, 나 타고 움직여야지. 나 타고 움직여야지.
밀어드리겠습니다.
티라노가 밀고 있습니다. 우와! 우와! <laughs> <laughs> 이거 뭔데 재밌어?
자, 뒤로 갑니다.
애들 좋아하겠다. <laughs> 오, 재밌어. 뭔지 모르겠네. 읽어줘.
당인리선은 당인리 발전소의 무연탄 수송을 위해 용산선의 서강역에서 발전소까지 잇던 철도이다.
뭐 실제 철도였던 거네요?
그러네. 이 양쪽 끝이 철도다.
재밌다. 강변북로가 바로 보입니다. 여의도도 보이네요. 어?
제 소리가 들어갔나요?
아, 모르겠. <laughs> 구독자하고 트림 치신 거예요?
트림. 아, 그렇죠. 자연스럽게.
<laughs> 여의도 view를 여기서 볼 수 있네.
한강.
여기 불꽃놀이 할 때 여기서 보면 진짜 좋겠다.
아, 이거 비밀이야, 이거.
이런 비밀이야. <laughs> 들켰어. 이렇게 왠지 한강으로 연결돼 있을 것 같아. 여기가 진짜 멋있네.
여기가 불꽃놀이 명소로,
아까 비밀이라고 하지 않았나요?
이거 우리만 가져갈 거야.
와, 여의도 view를 여기서 한눈에 볼 수 있네.
와. 영화의 한 장면.
영화 같은 노래 깔아줄게.